어제 잠시 비가 오고 오늘은 이제 복숭아꽃이 피기 시작했네요. 어, 아직 많이는 안 피었어요. 이렇게 밭 가장자리로 복숭아 나무가 있는데 어, 한 이, 삼 일 더 있으면 활짝 필 것 같아요. 여기 좀 많이 핀 곳은 이렇게 예쁘게 피었답니다. 이, 삼 일 뒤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포도나무 샤인머스켓 이렇게 심었어요. 여기랑 저기 두 나무. 처음에 한 나무만 심었는데 허전한 것 같아서 하나를 더 샀어요. 이렇게 원래 열리면 구경 많이 시켜드릴게요. 그리고 작년 가을에 심은 우리 여기 양파, 마늘, 그리고 대파예요. 대파 원래 겨울에 굉장히 비쌌죠. 이제는 많이 싸졌는 것 같은데 야들이 크고 나면 정말 많이 <laughs> 싸질 거예요. 그리고 저기 건너편에 멀리 보이는 빛, 검정 비닐로 거기는 감자를 심었어요. 감자를 심었는데 며칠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파란 싹이 올라오네요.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흙벽을 뚫고 싹이 나왔죠? 여기도, 여기도 싹이 나왔고 저쪽에도 나오고 있어요. 며칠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감자 싹이 났어요. 여기는 복숭아꽃 활짝 피고 더 이쁘면 찍을게요.